잠언 1장 10절로 19절 말씀으로 8월 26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지혜로운 자는 어떻게 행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말씀합니다. 그 중에 어제는 부모님에 대해서 순종적인 부분이 지혜의 출발이라고 하였다면 오늘은 악한 자의 꾀에서 떠나라고 말합니다. 악한 자가 꾀일 때 우리의 눈에 저것은 악한 짓이다, 저것은 나쁜 짓이다, 저것은 거짓말이다, 이렇게 보이게끔 유혹하질 않습니다. 우리의 필요에 맞추어서 꼭 그 자리에서 유혹을 합니다. 그럴 수도 있겠다. 그래, 그것도 가능하다. 이렇게 유혹합니다. 그럴 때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면 원칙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. 오늘 본문 말씀과 연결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깊은 뿌리를 둘 때에 이 악한 꾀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겁니다. 악한 자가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우리 함께 죄 없는 자의 피를 흘리자라고 이야기합니다. 너무나도 당연하게 죄 없는 자의 피를 흘리는 것 나쁜 짓입니다. 그런데 그 다음에 한 가지가 있습니다. 그로 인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곳간을 채우자라는 겁니다. 지금 당장 그것이 우리의 삶에 유익이 되고 우리 곳간을 채우는 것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말씀은 이어서 또 말씀합니다. 결국 자기의 피를 흘리는 것이라고요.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라고. 오늘 이 아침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어지는 무수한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법을 가슴에 깊이 새기고 어떤 세상의 악한 유혹이 우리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법으로 자유하는, 하나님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